꼬마엘리, 오늘 근데 촬영 친구 왜 이렇게 안 와?
그러게, 화장실 갔나?
아, 촬영 시간 다 돼가는데 왜 이렇게 안 와?
그러게.
어, 잠깐만. 전화 왔다. 에휴. 여보세요? 어디야 지금? 촬영 시간 늦었는데.
야, 살려주세요!
무슨 일이 났나 봐. 안 되겠다.
어떡해.
꼬마엘리, 우리가 오늘은 촬영 친구한테 빨리 가봐야겠다.
좋았어.
그럼 출발해볼까?
엘리가 간다.
엘리가 간다! 친구들, 구독 눌렀어요? 좋아요 버튼은요? 알림 버튼도 잊지 마세요. 훗, 훗, 훗. 오케이. 하! 꼬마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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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어, 엘리, 엘리 목소리가 들리는데 어딨어?
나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있구나. <laughs>
<laughs> 어때? 꼬마엘리, 나 엘리 같아?
아니, 엘리 안 같아.
그치?
<laughs>
오늘은 이렇게 엘리 비밀 요원으로 변신해서 촬영 친구를 찾으러 가볼 거야. 잠깐만. 저기 토끼가 있는데 토끼한테 한번 물어볼까? 촬영 친구 어디 있는지? 자,
가보자.
토끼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촬영 친구 본 적 있으세요?
맞아요. 오셨대?
아니, 못 보셨대.
아이고.
아, 꼬마엘리 어떡하지? 우리 촬영 친구 찾을 수 있을까?
아, 어떻게 찾지?
꼬마엘리, 저기 모나리자 아니야? 왠지 저분은 알고 계실 것 같아.
가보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제 가장 친한 촬영 친구를 찾고 있어요. 보신 적 있으세요? 어? 뭐라고요? 상어한테 간 것 같기도 하고 공룡한테 간 것 같기도 하다고? 말도 안 돼!
어떡해.
우리 이제 촬영 친구 못 보는 거 아니야?
그니까. <laughs>
저기 저거 공룡 꼬리 아니야? 안 되겠다.
아니, 비밀이야.
야, 너 이 촬영 친구 데려갔지? 어? 반대로 말해. 아, <laughs> 꼬마엘리 나 좀 어떻게 좀 해줘봐. 나도 무섭다. 야, 너 촬영 친구 어디다 놨어? 어? 아, 어디다 내려놔놨어? 야, 가만 안 둬, 공룡. 혹시 촬영 친구 봤어? 왜 그래? 봤냐고? 자, 나 엘리 아니야. 무슨 소리야? 나 엘리 아니야. 근데 봤냐고 촬영. 아파. 아이고, 야, 진짜. 왜 그래? 아이, 진짜.
나는 상어를 지배하는 자. 내가 촬영 친구를 구하러 간다. 출발! 가자, 가자. 아니, 먹지 말고 가자고. 가자. 내 친구 돌고래, 내 친구 돌고래. 촬영 친구 어딨니? 촬영 친구 어딨어? 어딨지? 내 친구 돌고래 언제 다시.
너 지금 이럴 시간이야? 빨리 와, 빨리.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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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 괜찮아?
아, 어? 꼬마엘리, 나 여기서 엘리라는 거 밝혀지면 큰일 나. 나 비밀 요원, 비밀 요원. 자, 우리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촬영 친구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헉, 이건 또 뭐야? 뭐야? 혹시 촬영 친구가 이 물고기 뱃속 안으로? 안 되겠다. 야!
엘리, 엘리, 엘리.
어떡해!
아니, 비밀 요원.
꼬마엘리 여긴 아닌가 봐. 어떡해! 야, 뱀! 너 빨리 말해. 촬영 친구 어딨어?
야!
어딨냐고!
엘리, 나 떨어질 것 같아.
안 돼!
아, 엘리, 아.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제발 얘기 좀 해줘. 어디 있는 거야, 촬영 친구?
맞아, 촬영 친구.
촬영 친구 내가 잘할게. 내가 잘할게. 내가 말도 잘 듣고 잘할게. 그냥 빨리 나와.
촬영 친구 보고 싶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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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진짜 무섭게 생겼다. 아니야, 꼬마엘리, 우리 함께 힘을 모으면 어떤 일도 해낼 수 있어.
비켜. 비켜.
자, 우리 함께 힘을 모으면 어떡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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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엘리, 촬영 친구 맞지?
지금 놀고 있던 거야?
어?
촬영 친구! 얘 얼마나 찾았는데, 얼마나 찾았는데 지금 여기 뭐야? 잠깐만. 공룡한테 잡혀간 게 아니라, 상어한테 잡혀간 게 아니라, 새들한테 잡혀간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laughs>
이 촬영 친구 미워. <laughs>
지금 놀고 있었다고 이렇게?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는데요.
<laughs>
<laughs>
진짜 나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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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빴어.
나빴어.
아, 그래도 촬영 친구 찾으니까 너무너무 좋다. 우리 같이 놀자. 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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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
같이 놀자.
이야, 나 여기서 놀래. 오, 안녕하세요. 우리 같이 놀아요. <laughs> 예! <laughs> 아, 여기서 사진 찍는 거 재밌네.
나도 튜브 탈래. 이야.
어떻게 나도.
이야, <laughs> 좋다.
예! 아, 뭐야. 이렇게 됐는데 왜 혼자 놀고 있었어?
맞아.
얼마나 찾았다고.
응.
아, 그거 하고 있어? 돌고 있어?
엘리, 엘리, 엘리.
어떡해! 잘할게. 내가 말도 잘 듣고 저렇게 그냥 빨리 나와.
촬영 친구 보고 싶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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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촬영 친구 어딨어? 촬영 친구! 아! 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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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laughs>